본문의 고난 중에 멸망하다를 중심으로 고난 중에 멸망하는 이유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핵심은 고난 자체가 성도를 멸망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말씀 붙잡지 않을 때 멸망한다입니다. 도리어 고난 중에 하나님 더 의지하고 말씀 붙잡으면 본문 앞에 고백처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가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통제하시는 고난이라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끝을 좋게 만드십니다. 그렇게 본문이 고난과 멸망을 말하는데요. 멸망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방황하다로도 번역이 됩니다. 본문 마지막 절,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할 때 방황하다와 본문의 멸망하다가 같은 단어입니다. 양이 목자를 떠나 방황하면 결국 멸망한다와 같아요. 고난 중에 하나님 붙잡지 않으면 인생 방황하고 멸망하게 된다를 말합니다. 본문에 멸망하다, 곧 방황하다가 많이 나오는 성경이 욥기입니다. 욥만큼 큰 고난 당한 사람도 없죠. 한날에 전재산을 다 잃고 그날에 열 자녀가 다 죽고 몸은 병들고 아내는 떠납니다. 유대교에서는 그 기간을 2년 정도로 봅니다. 고난의 강도도 강했지만 기간도 길었다를 말합니다. 그렇게 욥이 큰 고난을 당합니다. 처음 욥이 입을 열어 한 말이 이겁니다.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술로 하나님께 범죄하지는 않습니다. 욥기 2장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않은지라. 그러나 생일은 저주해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데 곧 죽었으면 좋겠다는 거죠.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오늘의 고통을 겪지 않을 텐데로 자기 생일을 저주합니다. 그리고 다음 말이 내가 태어난 날이 멸망하였다면 이에요. 그때 멸망하다가 본문의 멸망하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한국식 표현으로 하면 살아서 이런 고통을 당하느니 그때 죽었어야 되는데 이런 표현과 같습니다. 그리고 욥기 14장을 보면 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할 때 끊다가 본문의 멸망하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내 소망, 희망 다 끊어졌다. 이런 어려운 마음을 토설합니다. 그리고 욥의 마지막 말에 이게 있습니다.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예, 망하다와 본문의 멸망하다 같은 단어입니다.
망한 자가 욥의 고난을 보면서 내가 욥을 위로해야겠다. 내가 망하고 어려운 것보다 욥이 훨씬 더 어려우니까 내가 욥을 위로하겠다. 그 정도로 욥 본인이 큰 어려움을 겪는다를 말합니다. 또 과부를 말하는데요. 성경시대의 과부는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없는 자로 사회적 약자, 가난한 자입니다. 그런 과부가 욥이 당하는 고난을 보면서 나는 기뻐하고 살아야 돼. 욥이 당한 고난은 안 당했으니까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욥이 큰 고난을 당했다를 욥 자신의 입으로 말합니다. 분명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생일을 저주하고 하나님이 내 소망을 끊어버리셨다 이런 말로 자기의 어려움을 토설합니다. 강조점은 그런 고난에서 욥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주께서 나를 연단하신 후에 내가 정금, 순금같이 나오리라가 그걸 말합니다. 전술한 시편 기자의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와 연결되는 차원이죠. 곧 욥은 고난 중에 하나님을 더 붙잡습니다. 물론 어렵고 속상한 마음을 토설합니다. 생일을 저주하는 것으로 대표되는 어려운 마음을 드러내요. 그러나 멸망하거나 방황하지 않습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인생 뜻대로 안 되고 어렵다고 해서 드리던 예배 안 드리고 하던 기도 안 하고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20년 담임 목회하면서 깨닫는 것이 고난이 온다고 해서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신앙이 더 생기고 그러지 않는다입니다. 누구는 고난이 오면 하나님 원망하고 그나마 있던 신앙도 잃어버립니다. 예배 안 드리고 또 믿음도 잃어버려요. 그러면 본문이 말하듯이 고난 중에 멸망하는 거죠. 곧 고난 온다고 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러지 않습니다. 욥의 아내가 그랬습니다. 욥의 아내도 큰 고난을 당한 거죠. 전재산 다 잃고 열 자녀 다 죽고 남편 병들고 하나님 하시는 일 이해 안 되고 큰 고난을 겪어요. 그때 욥의 아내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못 붙잡습니다. Curse God and die. 하나님을 저주하고 남편 너는 죽어버리라, 자살하라 이런 말 합니다. 그 말은 욥의 아내는 이미 하나님을 저주했다는 거죠. 멸망하다와 방황하다가 같은 단어다로 하면 욥의 아내는 고난 중에서 방황하고 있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갑니다. 하나님을 저주한다는 것이 멸망의 길로 가는 거죠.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이런 해석을 합니다. 결국 욥의 고난은 끝나고 욥이 회복이 됩니다. 재산 2배 되고 열 자녀 새로 얻어요. 어느 부인을 통해서 얻었느냐를 놓고 원래 부인을 통해서 열 자녀 다시 낳았느냐 아니면 새로운 부인이냐에서 유대교는 새 부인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유는 고난 중에 하나님을 저주하고 남편에게 죽으라고 한 부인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는 없다 이에요. 고난 중에 입술 못 지키고 믿음 못 지키면 회복의 때에 동참이 안 됩니다. 강조점은 어려운 게 맞고 힘든 게 맞지만 고난 중에 하나님도 붙잡고 의지해야 된다 이에요. 설령 방황한다 해도 잠깐 낙심한다 해도 하나님 원망하는 말 한다 해도 결국에는 하나님 더 의지하고 바른 믿음으로 돌아와야죠. 결국 고난을 끝내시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어려움도 끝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교회 선교 외에도 개인적으로 여러 선교지에 가봤습니다. 선교사분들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내가 우울증에 걸리기도 하고 자녀가 방황하고 선교사 본인이 병들고 현지인 전도가 잘 안 되고 도리어 사기당해서 후원금 헌금 날리고 선교사 간에 질투하고 갈등하고 아내가 협조 안 해서 아내만 한국 미국에 살고 선교사 본인만 선교지에 가 있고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전술한 것들 다 제가 직접 들은 가서 본 이야기이에요. 곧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라고 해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사명, 선교, 전도, 교회 개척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합니다. 현지인 상대 사업을 한다거나 한국과 무역을 한다거나 하는 비즈니스를 해요. 물론 mission as business as mission으로 사업을 하면서 선교하는 예도 있고 사업을 통해서 현지인 고용하고 또 전도하고 다른 선교사 돕는 모델도 많이 있습니다. 강조점은 선교를 포기하고 사업만 한다는 거예요. 이 사업을 통해서 나는 선교 안 해도 다른 선교사 돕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해버리고 거기서 살 길 찾아서 사업한다는 겁니다. 사명을 잃고 사명의 자리를 떠난 거죠. 하나님께 아뢰고 허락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낙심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엘리야로 하면 이세벨이 죽인다고 하자 사명의 자리를 떠나 40일간을 방황하며 도망갑니다. 그것과 같아요. 그렇게 어느 선교사가 선교 그만두고 사업합니다. 1번 사업이 잘 됩니다. 그럼 더 선교로부터 멀어지죠. 2번 사업이 안 됩니다. 그럼 선교도 안 돼서 속상했는데 사업도 안 돼요. 하나님도 원망하죠. 곧 사명을 잃으면, 사명 자리를 떠나면 잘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입니다. 정답은 어렵고 힘든 것도 맞지만 사명 감당하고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 이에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를 늘 형통하게 하시고 늘 건강하게 하시고 소원 다 이루어 주시고 그러면 좋죠. 그럼 방황도 안 하고 우리 멸망 안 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십니다. 인생의 여러 순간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세게 말하면 내 소원 다 안 들어주십니다. 대신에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소원하라, 이런 말씀 하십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뜻을 소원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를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거죠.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하나님 이용하러 들지 말고 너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삶을 드리라를 하나님은 결국 요구하십니다. 냉정하게 신학적으로 말하면 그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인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소원을 이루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사는 거지 하나님이 알라딘 램프의 지니처럼 내 소원 들어주시기 위해 존재하는 전능한 신이 아닙니다. 동양의 대표 종교라 할 수 있는 힌두교와 불교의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성장하면 다 알죠. Do as I say. 내가 말한 대로 되라 입니다. 서양에서 성장하면 또 중동에서 성장하면 많이 쓰는 단어가 아브라카다브다, 카다브라입니다. 우리 자녀들 다 아는 단어이에요. 수리수리 마수리와 같은 개념입니다. I will create as I speak로 역시 말한 대로 되라입니다. 그걸 이슬람으로 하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소원을 이루어주는 spirit, 정령으로 아랍어로 샤이탄이란 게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하면 사탄이에요. 이슬람의 여러 종류의 사탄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소원 다 들어주는 쥐니가 있습니다. 그 쥐니라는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 원하는 대로 사람의 소원을 다 이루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사람은 소원 중에 타락하고 멸망합니다. 미국 디즈니에서 그걸 어린이 대상 만화 영화로 만들어서 소원이 이루어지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으로 만들었지만 원래 이슬람에서는 정반대입니다. 소원을 성취시켜주고 사람 그 가운데 타락하게 만드는 게 쥐니고 샤이탄, 사탄입니다. 강조점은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소원 다 들어줄게 이런 약속 안 하십니다. 도리어 고난을 주십니다. 그리고 고난을 주시는 이유도 설명 안 하십니다. 욥이 그랬죠.
우리는 욥이 왜 고난 당했는지를 알지만 욥기 끝에 하나님이 욥에게 하시는 말씀을 보면 전혀 설명을 안 하십니다. 왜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전혀 설명을 안 하셔요. 물론 나중에 욥이 알았을 수도 있겠지만 욥기 자체만 놓고 보면 하나님은 욥에게 설명 안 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난 세월 겪은 고난 어려움이 다 설명되고 이해돼서 하나님 시작 부분이든 중간이든 끝부분이든 다 설명해 주셔서 우리가 납득 동의하고 고난 당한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 거지 설명돼서 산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고난을 주십니다. 성경은 고난이 없다를 말하기보다 고난 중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욥처럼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본문처럼 주의 법을 즐거움으로 삼고 고난을 이겨나가라를 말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걸 원하시면 그 방법대로 믿음 생활 하는 거예요. 선한 결과, 선한 역사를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건 고난 중에 입술 지키고 욥처럼 믿음으로 반응한 자가 결과에 가서 확인하는 거지, 욥의 아내처럼 원망하고 믿음 잃어버리면 회복되지 못하고 확인도 못합니다. 그 어려운 일을 해내는 우리와 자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문 앞에 고백처럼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가 되고, 찬송가로 하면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가 되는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난보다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옵소서. 어려울 때 쓰라고 주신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도 의지하고 소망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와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생의 어려움과 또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전능의 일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새벽 성도들의 삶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